용빈님을 응원하는 사연들은 각기 다르지만 용빈님을 통해 위로받는 마음은 한 마음으로 이어졌습니다. 누군가는 병상에서, 누군가는 일터에서 용빈님의 노래로 버팁니다. 그 노래가 하루를 살아낼 힘을 되어주고 위로의 방이 되어주었습니다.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 키워가는 공간에서 용빈님은 진심으로 팬들을 이렇게 위로해 주었습니다. 무대 위에서 흘린 땀과 노래에 담긴 마음을 우리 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응원합니다. 잘 될 거라는 믿음으로 이름으로 불러봅니다. 용빈님이 웃으면 팬들도 웃습니다. 용빈님이 울면 우리도 함께 울었습니다. 앞으로의 길에도 바람이 불 때면 팬들의 마음을 떠올려 주세요. 수많은 마음이 하나의 이름으로 늘 함께합니다.